성경에 교회라는 단어는 구약에는 등장하지 않습니다. 신약에만 112절에 교회라는 단어가 나오고 있습니다. 112절의 대부분은 거의 다가 사도 바울이 소아시아 교회에 편지할 때 거의 한 100여 번 정도가 나오고요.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에 두 번 교회라고 말씀하셨어요. 내가 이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리니. 그러니까 교회를 세우시는 분은 누구세요? 네? 주님이세요. 할렐루야. 나는 그 역사에 쓰임받는 거지 내가 교회 세우는 거 아니에요. 교회를 세우시는 분은 주님이십니다. 또한 또 한 구절에는요, 누가 너에게 범죄하거든 그에게 잘 권면하라. 그럼에도 그가 듣지 않거든 교회가 그를 권면하게 하라. 근데 교회의 말도 듣지 않거든 그를 뭐같이 여기라? 이방인과 세리같이 여기라. 그러니까 주님께서 하신 말씀에 딱 두 번이 교회가 등장을 해요. 또한 사도행전에 가서 보면 스데반 집사님이 교회를 말하면서 광야 교회를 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출애굽하고 광야 생활 40년을 지났는데 하나님께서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함께 하셨고 여호와 영광이 성막에서부터 피어나잖아요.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가 충만한 곳, 하나님이 지켜 보호하시는 그 광야 생활 40년을 스데반 집사님은 뭐라 표현했다? 광야 교회라고 사도행전에서 설교하고 계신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신학적으로 교회학적으로 교회는요, 한번 따라 하실까요? 말씀과 성례가 있는 곳. 뭐가 있는 곳이요? 말씀과 성례. 우린 이 성례입니다. 세례와 성찬. 캐톨릭은 칠성례를 지냅니다. 칠성례. 여기에 5가지를 더 보태서. 근데 여러분, 우리는요, 한국 최초의 예배당은 저 황해도 소래에 있는 소래교회입니다. 서상륜, 서경조 이분들의 형제에 의해서 세움받은, 제가 사역 나갔던 어느 한 교회에 믿음의 연조가 대단한 분이 계세요. 그분들이 서상륜, 서경조 이분들의 손녀딸이에요.
그래서 함께 믿음의 길을 갔는데 정말 믿음의 연전을 무시 못하겠더라고요. 그 깊이가요, 정말 대단해요. 근데 그것을 예배당이라고 하지 교회라고 하지 않습니다. 왜? 거기에는요, 말씀 전하는 선교 목사님이 안 계셨거든요. 목사님이 안 계시니까 뭘 못해요? 성례를 못했거든요. 한국 최초의 교회를 저 새문안 교회로 하는 이유가, 새문안 교회에서 여러분 잘 아시는 아펜젤러 언더우드 목사님이 함께 예배를 인도하고, 거기서 성례를 말씀을 선포하고, 거기서 한국 최초의 세례를 주고, 그리고 성찬식을 거행해서 새문안 교회를 한국 최초의 어머니 교회, 교회가 시작된 곳이다 라고 말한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어쨌든 교회는요, 하나님이 세우셨고 하나님께서 사명 주셔서 오늘은 특별히 성령 강림주일입니다. 오순절날 마가의 다락방에 기도하던 120명의 성도들에게 주의 성령이 임하셔서 거기서부터 초대교회 예루살렘 교회가 시작되어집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크게 모였습니다. 베드로가 설교했더니 3,000명이 돌아오고요. 설교했더니 5,000명이 돌아오고요. 어휴, 그래서 그 조그만 도시 예루살렘에서요, 10,000명 되는 개신교 교회가, 우리 기독교 교회가, 개신교는 아니죠. 어쨌든 교회가 탄생을 해서 10,000명 되는 교회가 크게 모였어요. 얼마나 좋았을까요? 같이 모여 교제하고 기도하고. 근데 여러분, 그 모습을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셨어요. 자기들끼리 모여서 교제하고 기뻐하고 막 교회가 부흥하는 건 좋았는데 어디까지였어요? 오직 유대인에게만, 오직 예루살렘에서만. 분명히 말씀하셨잖아요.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어디와 온 유대와 어디와 사마리아와 어디까지? 땅 끝까지. 근데 그들은요, 예루살렘 밖에 나가질 않는 거예요. 자기들끼리만 좋은 거예요. 여러분, 10,000명? 여러분 체감이 되세요? 저는 10,000명 출석교회 부목사로 12년 있다 내려왔잖아요. 재적 4만 명, 출석교회 10,000명. 여러분, 10,000명이 모여서 함께 예배하는 것 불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주일날도 막 5번씩 나눠서 예배를 드렸고요. 1년에 한 번 함께 모일 때가 있어요. 언제냐? 송구영신 예배 때. 그때 보통 6,000명, 8,000명이 옵니다.
이때는 작전을 해야 돼요. 작전을. 본당에는 3,000명도 못 들어가는데 나머지 5,000명 어떻게 할 거예요? 각 교실로 다 나눠가지고 분담시켜서 또 나올 때도 같이 확 몰려 나오면 차가 못 빠져나가요. 도로가 마비가 돼요. 생각해보세요. 10,000명이 같이 훅 몰려 나온다? 이러다 큰 사고 날 수 있으니까 순차적으로 본당에 나가고 교육관에 나가고 제1교육관, 제2교육관, 제3교육관 나가도록 순서대로 잘 해야지만 완전 작전하듯이 그렇게 예배를 드렸던 기억이 제 뇌리에는 선명하게 남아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근데 이 10,000명 되는 게 엄청난 힘을 감당합니다. 왜? 교회 기본 유지하는 거는요, 비슷하거든요. 근데 그 잉여된 힘을 가지고요, 세계 선교로, 학원 선교로 정말 큰 일을 감당하는 것을 제 눈으로 목도하고 함께했습니다. 그 힘을 가지고 이북에도 선교한 거거든요. 이북에도. 여러분 어떠십니까? 우리 평강교회가 오늘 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 바람직한 교회로 나아가는 주님 기뻐하시는 교회가 되어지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경에 나와 있는 바람직한 교회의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 첫 번째 따라 하실까요? 조화를 이룬 교회. 다 함께 1절 말씀 시작. 안디옥 교회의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으니 곧 바나바 니게르라는 시므온과 구레네 사람 루기오와 분봉왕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과 및 사울이라. 성경에 나타난 가장 살기 좋은 곳은 어디였을까요? 에덴이었습니다. 왜? 하나님 직접 만드시고 사람 살기에 가장 적합하게 만드셔서 그곳에 아담과 하와를 두셨습니다. 그것을 우리는 낙원, 파라다이스라고 말합니다. 그 낙원은 하나님과 조화를 이루었기 때문에, 하나님과 조화, 자신과의 조화를 이루어진 곳이었기 때문에 그것이 낙원이었습니다. 그 낙원이 된 기준은 무엇이었냐면, 그 조화의 기준은 바로 자기 보기에 좋았더라가 아니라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였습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최초의 낙원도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다면 우리 교회도 그래야 되지 않겠습니까? 세상은 다 자기 보기에 좋은 것을 추구합니다. 그러기에 정말 말도 안 되는 논리도 많고 그릇된 것도 많습니다. 왜? 다 누가 보기에 좋아야 되니까? 자기 보기에 좋아야 되니까. 근데 교회는요, 자기 보기에 좋은 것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교회는 누구 보시기에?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것입니다.
그런데 아담과 하와가 사단의 유혹을 받아 금단의 열매를 따먹고 범죄한 결과 부조화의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선악과를 따먹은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과 생각 대신에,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생각 대신에 자신이 보기에 좋은 것을 택하는 인간의 욕망으로 인하여 그만 아담과 하와는 낙원을 상실하고 말았습니다. 여기서부터 인간은 불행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조화와 부조화의 차이는 이렇게 큰 것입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것을 택할 것이냐, 아니면 자기 보기에 좋은 것을 택할 것이냐, 이 갈림길에 우리는 늘 놓여져 있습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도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것을 택할 때 교회는 평안해집니다. 근데 자꾸 자기 보기에 옳은 것, 자기 보기에 좋은 것을 이야기하면요, 끝이 없습니다. 거기에는 갈등이 있고 아픔만이 남을 뿐입니다. 오늘 본문에 안디옥 교회 지도자들의 이름이 본문에 등장합니다. 여기 선지자 또 교사, 오늘날의 교사 같은 의미가 아니죠. 교회의 목회자들을 가리키는 겁니다. 근데 이들의 출신 성분이 어떻습니까? 본문 보시면 첫 번째 바나바가 나옵니다. 바나바는 구레네 사람이었습니다. 또한 두 번째로는 니게르라는 시몬이 나옵니다. 니게르라는 말은 니그로란 뜻입니다. 흑인 시므온이란 뜻입니다. 흑인이 나옵니다. 세 번째로 구레네 사람 루기오가 나옵니다. 근데 루기오에 대해서는 잘 알려져 있지가 않아요. 네 번째로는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 나옵니다. 마나엔. 이 마나엔은 아마 마나엔의 어머니가 헤롯 안티파스의 유모였을 것이다. 그래서 젖을 함께 먹고 자라서 아마 헤롯의 젖동생이라고 등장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잘 아시는 사울이 나옵니다. 사울은 길리기아 다소 사람으로 유대교에서 개종한 하나님의 사람이었습니다. 자, 여기 보세요. 백인도 있고 흑인도 있고 구레네 사람도 있고 그다음에 바리새인 출신도 있고 그다음에 저 헤롯의 젖동생이니까 정치적으로 그쪽에 쏠린 사람도 있고 어쨌든 다양해요. 정말 함께 어우러지기 힘든, 그렇죠? 각색, 인종도 다르고 출신도 다르고 성분도 다르고 지역도 다르고 배움의 차이도 다르고 이 정말 다양한 사람들이 함께 모였는데 그들이 다 하나님을 위해서 쓰임 받았더라. 할렐루야. 이게 아름다운 교회입니다. 이게 바람직한 교회의 모습입니다. 제가 울산 와서 놀란 게 뭐냐면, 그래도 울산 토백이가 한 20% 이상은 돼야 되지 않겠어요? 30%? 근데 울산 와서 보니까 토백이가 5%도 안 돼요. 토백이가 5%도 안 돼요.
다 외지 사람들이에요. 우리 교회도 그렇잖아요. 여기 울산 토백이 손들어보라 했더니 한 5%, 7%밖에 안 되더라고요. 다 서울에서, 경기도에서, 강원도에서, 충청도에서, 전라도에서, 경상도에서, 저 울릉도에서, 저 강화도에서, 저 제주도에서, 저 거제도에서, 하여튼 우리나라 사방 각처에서 다 모이셨어요. 그렇죠? 우리 교회 성도도 울릉도 분도 계시고요, 강화도 분도 계시고요, 제주도 분도 계시고요, 저 거제도 분도 계시고요. 어쨌든 하여튼 우리나라 사방 각처에서 다 모이셨어요. 배움의 차이도 달라요. 출신 성부도 달라요. 다 달라요. 그런데 뭐예요? 예수 중심으로, 할렐루야. 예수 중심으로 조화를 이루는 것, 이게 바람직한 교회입니다. 그때 여기는 게 뭔지 아세요? 옆에 분 보여요. 하나님께서 당신을 귀하게 여기시니 나도 당신을 귀하게 여기겠습니다. 이래야지만 바람직해져요. 아, 옆에 사람이 마음에 드세요? 마음에 안 들어요. 그렇죠? 마음에 드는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내 남편도 내 아내도 내 자식도 마음에 안 드는데. 그렇잖아요. 근데 귀히 여겨야 돼요. 내가 보기에 귀해서가 아니에요. 누가 귀히 여기시니까? 하나님이 귀히 여기시니까. 할렐루야. 이게 조화로운 교회. 아니, 내가 보기엔 좀 못마땅해. 내가 보기엔 좀 이게 좀 부족해 보여. 내가 보기엔 이러면 더 좋겠어. 아, 그 모습 없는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예? 그런데 그건 다 일소하고 저분을 누가 귀하게 여기시니? 하나님이 저 사람을 귀하게 여기시니. 할렐루야. 이게 조화로운 거예요. 여러분, 유대인이었고 이방인을 개같이 여겼던 바울이요, 흑인과 함께 어울린다? 말도 안 되는 거예요. 근데 되잖아요. 그게 이루어지고 있잖아요. 안디옥 교회에서. 이게 귀한 거예요. 전에는 내가 불가능했어요. 전에는 내가 이게 감당이 안 됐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를 품으시고 그를 사랑하시고 그를 통해 역사하시니까 뭐예요? 존귀 여길 줄 아는. 이때 뭐가 돼요? 조화가 이루어져요. 아, 저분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으니. 할렐루야. 그 믿음으로 우리 평강교회가 조화로운 교회가 되어지기를, 바람직한 교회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따라합시다. 말씀 중심의 교회.
다음 2절 말씀 시작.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 사울을 바로 세우라 하시니. 아멘. 사람은 중심을 잘 잡아야 지탱할 수 있습니다. 가정도 중심을 제대로 잡은 가정이 복되고 평화롭습니다. 그리고 어떤 단체일지라도 중심이 잡혀야 잘 유지되는 법입니다. 갈팡질팡하면 정말 감당하기 어렵습니다. 이처럼 교회도 중심을 잡아야 되는데 그 중심은 바로 말씀 중심이어야 합니다. 말씀은 신앙과 행위의 유일한 법칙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교회가 성경을 통독하고 성경을 필사하는 일에 주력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그저 성경 읽는 걸 끝나는 것이 아니고 성경 필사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평강 성도의 삶의 중심이 바로 성경이요. 그 성경을 통해서 성경 사색적 신앙의 삶을 살기를 바라기 때문에 성경을 읽고 성경을 쓰도록 하는 것입니다. 무슨 사람 생활이요? 성경 사색적 생활. 아, 이것이 하나님 말씀에 온당한 것일까? 내가 보기엔 이게 전에 좋았는데 말씀이 그걸 하지 말라고 하시니, 내가 이거 감당하기 어려운 것 같은데 말씀을 보니 이건 하라 하시니 말씀 따라 살아가는 거예요. 그 교회가 바람직한 교회입니다. 말씀 따라 살지 않으면 하나님이 용납하지 않으십니다. 오늘 성경을 보면 안디옥 교회 본문에서 주를 섬겨 금식할 때라고 우선 소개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섬긴다는 말은 예배한다라는 것과 같은 뜻입니다. 그래서 영어에서 예배를 뭐 한다 그래요? 서비스한다. 누구께 서비스한다는 거예요? 자신을 만족하기 위해서 아니요. 하나님께 봉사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섬기는 거예요. 그게 바로 뭐예요? 예배예요. 그래서 교회는요, 다른 거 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하나님을 봉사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섬김을 통해서 하나님 나에게 향한 뜻이 무엇인지 깨닫고 그대로 삶 속에 이루어가는 거예요. 그 예배가 삶 속에서 이루어지는 삶이에요. 그걸 위해 교회가 존재하는 것이지 교회는 다른 것 위해 존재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모든 섬김의 근본이 예배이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금식하며 예배하는 중에 성령이 하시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두 사람을 따로 세우라는 말씀에 이들은 순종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안디옥 교회는 말씀 중심, 성령이 나에게 하시는 말씀을 따라 예배 중에 들려주신 말씀을 따라서 뭐하는 교회? 순종하는 교회가 바로 이 안디옥 교회였다. 바로 말씀 중심으로 살아가는 교회, 말씀 중심으로 살아가는 평강 성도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것이 바로 바람직한 교회의 모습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마지막으로 따라 하실까요? 선교를 위한 교회. 3절 말씀 시작. 이에 금식하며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니라. 아멘. 예수님을 믿으면 누구든지 구원 얻습니다. 할렐루야. 이게 복음입니다. 예수님이 나의 죄를 위해 죽으시고 나를 위해 부활하신 것을 믿으면 누구든지, 그가 전에 어떤 사람이었든지 주님은 차별하지도 않고 값을 요구하지 않으시고 누구든지 구원해 주십니다. 그래서 어려서 죽어도 젊어서 죽어도 나이 들어서 죽어도 우리는 다 어디에 갈 수 있습니다? 천국에 갈 수 있습니다. 오늘 일부 때 할랄 장단이 귀한 찬양을 해주셨습니다. 저 높은 곳을 향하여라는 주제로, 저 높은 곳이 어디예요? 천국이죠, 천국. 근데 왜 천국 안 가셨냐고, 저 높은 곳을 사모하면서. 그렇죠? 왜 살아계십니까? 그렇게 천국을 사모하는데 왜 안 죽으려고 몸부림치십니까? 아이러니하죠, 그렇죠? 그렇게 천국이 좋다는데 왜 안 죽으려고 몸부림치냐고요. 안 죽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안 죽을 이유가 분명해야 돼요. 그것은 바로 우리에게 뭐가 있습니까? 따라합시다. 사명. 뭐가 있다고요? 사명. 하나님 내게 맡기신 그 사명 이루고 가고자 내가 건강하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 맡기신 그 사명 이루고자 오늘 내 삶을 잘 준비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쓰고자 하실 때 내가 준비되어 있지 않고 훈련되지 않으면 쓰임받지 못하잖아요. 그렇잖아요. 정말 지혜로운 다섯 처녀처럼 주님 신랑 오실 때 등불을 예비해야지. 딴짓하고 있다가 나 이거 바쁘다고 저거 바쁘다고 딴짓하고 있다가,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마가복음 1장 38절에 우리가 가까운 마을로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주님 뭐를 하게 오셨다고요? 전도. 내가 오래 살아가는 이유, 내가 오늘 생명을 유지하고 살아가는 이유는 주님이 내게 맡기신 그 사명, 그 전도를 이루고자 내가 존재함을 잊지 않는 자가 하나님 보시기에 바람직한 교회의 성도의 길을 걷는 우리 모두가 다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교회는 제가 왔을 때 이미 몽골의 선교사님이 계셨습니다. 근데 안타깝게도 우리 선교사님이 냉방병에 노출됐어요. 이게 참 냉방병이 뭔지 아시죠? 너무 추운 곳에 오래 있다 보니까 온몸에 사지가 다 시린 거예요. 그러니까 추운 날에 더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이 노출돼서. 그래서 본인 스스로가 선교사직을 사임하시고 철수하겠다고 우리 교회 당회가 그걸 잘 받아들이고 또 유례가 없는 정말 잘 처리까지 잘 해드렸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평강교회가 선교사를 파송하던 교회였었는데 지금 선교사를 파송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선교사 파송하는 게 쉽지 않거든요. 그 나라에 가서 적응해야 되고 언어를 배워야 되고 입지를 마련하고 최소한 2, 3년은 아무것도 못해요. 그리고 본격적으로 이제 3년 정도 지나야 사역을 시작할 때까지 뭐 해야 돼요? 전폭적으로 후원하고 지원해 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기도합니다. 우리 교회가 다시 선교하는 교회로 거듭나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는 우리 지금 동구 지역에 외국인들이 올해 8,000명? 그렇죠? 맞습니까? 내년에도 보면 5,000명? 이렇게 들어온대요. 그래서 당회에서는 외국인들이 가서 선교하는 것도 좀 뜻깊은 건데 또 외국인들이 이 동구 지역에 들어온다니까 외국인을 위해서 예배를 준비하자. 일단 영어 예배를 준비하자. 뭐 워낙 언어권이 다르니까 베트남 각각 나라에서 다 들어오니까 언어권이 다 맞출 수는 없지만 기본적으로 영어 예배를 드리면 그걸 통해서 우리가 외국인을 위해서 선교하는 하나의 장을 마련하자 하고 기도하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많이 기도해 주십시오. 나가서 선교도 해야 되고 또 들어오는 외국인들을 위해서 우리가 또 뭐 해야 됩니다? 잘 준비해서 그들에게, 그들은 우리를 이용할 수도 있어요. 이용당할 수도 있어요. 근데 그건 중요하지 않아요. 이용당하면 좀 어때요? 그들에게 뭐만 전할 수 있다면, 복음만 증거되어 줄 수 있다면 그게 얼마나 귀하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진정 선교하는 교회로, 여러분 생각, 예루살렘 교회가 큰 교회가 갑자기 하나님께서 흩어버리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선교하지 않으니까. 가만히 있어도 예루살렘 사람들이 돌아오니까, 방언하고 이적을 행하고 기적을 행하니까 예루살렘 사람들이 막 하루에 몇천 명씩 돌아오니까 뭐 전도도 안 해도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거 봐라 하고 누굴 죽게 하셔요? 스데반 집사님을 죽음으로 몰아요. 사람이 죽어나가니까 정신 차리는 것 같아요. 근데 그것도 순간이더라고요. 시간 지나니까 또 뭐예요? 다 잊어버리더라고요. 이게 참 이게 사람이에요. 근데 중요한 건 왜 초대교회 예루살렘 교회 그렇게 5,000명, 8,000명, 10,000명 모이던 교회가 하나님께서 쪼개버리셨을까? 왜 각처로 흩어지게 하셨을까? 왜 뭐하지 않으면? 선교하지 않으면.
우리 교회가 존재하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말씀을 증거하고 예배를 드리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내가 받은 그 은혜의 사명을 감당하고자 선교하는 교회가 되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바람직한 교회로 나아가는 평강재단 되어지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들이 금식하고 기도하고 안수하여 뭐하니라? 보내니라. 선교사로 파송하니라. 그들의 기도한 이유도 금식한 이유도 안수하여 일꾼을 세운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주께서 맡기신 그 선교의 사명 감당하고자 이 사명 감당하는 바람직한 교회가 우리 평강재단 되어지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